김수미 마지막 재산 공개. 남긴 유품 발견되자 며느리 서효림 눈물 폭발. 국민엄마 김수미가 남긴 유품과 일기. 원본이 이십오일 밤 열 시 티비 초즈의 아빠하고 나하고를 통해 처음 공개됩니다. 김수미는 지난해 시월 별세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겼습니다. 방송에서는 아들 정명호와 며느리 서효림이 그녀의 유품을 살펴보는 모습이 담깁니다. 방 안에는 수백 장의 복권과 통장이 발견되며 강렬한 감정을 자아냈습니다. 생전 복권 수집 취미를 알지 못했던 가족들은 그녀의 마음을 떠올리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또한 처음 공개된 김수미의 일기는 그녀의 솔직한 감정과 깊은 고뇌를 담고 있어 큰 감동을 줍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과 삶 속 고난을 극복하려 했던 흔적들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길 것입니다. 김수미는 드라마와 영화 속 강렬한 어머니 연기로 국민 엄마라는 호칭을 얻었으며 그녀의 따뜻한 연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